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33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다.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저 수정 같은 길에서 면류관 벗어서 주 예수 앞에 바치며 늘 찬송하겠네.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그 좋은 노래 곡조가 참 아름답도다. 그 면류관도 귀하고 부활도 귀하다. 저 천사 내려 보내사 날 영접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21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그 예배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냐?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은 성령을 의미하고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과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 찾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저녁에 제자들에게 많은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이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한 번, 두 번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려 5번이나 예수님께서 오실 성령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첫 번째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인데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성령을 일컬어서 보혜사라고 말씀합니다. 보혜사라는 말의 뜻은 은혜를 베푸시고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말입니다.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 자신도 보혜사 역할을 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어쨌든 오실 보혜사, 그분이 어떤 분이시냐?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 안에 내주하여 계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을 고린도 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은 성령이 너희 가운데 거하시는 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 성령이 어떤 분이시냐? 진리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또 요한복음 14장 25절 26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어떤 일을 하신다고요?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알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그날 저녁에도 서로 누가 크냐 하는 자리 싸움을 했죠. 이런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의 체험을 하고 나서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담대히 밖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요한복음 15장 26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증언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게 하셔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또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인치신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보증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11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부분이지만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의가 무엇인지, 죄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알게 하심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16장 12절에서 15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증거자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시겠다고 하는 말씀들을 예수님께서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어떤 사람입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하시는 가장 큰 사역이 바로 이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그날 저녁에 제자들에게 5번이나 반복해서 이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 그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기도하고 성령이 임하자 이 사람들이 이전과 이 이후의 삶이 완전히 변화된 삶이 무엇인지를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찾아가셨을 때 이 성전을 헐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왜 성전을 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성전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고 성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열매를 맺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와서 더 많은 풍요를 달라고만 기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그것이 성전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성령이 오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예수님께서 이곳에서도 말고 저곳에서도 말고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으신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함으로 모이지 않습니까? 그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겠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삶의 현장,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일터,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백성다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때에 그곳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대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예배자로서의 삶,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오늘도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게 되고 하나님 그 말씀대로 또한 순종하는 그 삶의 현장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또한 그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주시는 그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하나님 어느 곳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그 현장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현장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증언하는, 증거하는 또한 삶을 살아가는 복음의 증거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참된 만족은 하나님을 만나야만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우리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을 누리며 참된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 참된 만족이 무엇인지를 맛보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구하는 그 모든 입술 가운데 그의 삶 가운데 성령께서 충만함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의 열매를 맺어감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가 입술로도 복음을 증거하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그 즐거움과 기쁨과 감사함을 하나님 다른 사람들에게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